자, 새롭게 바뀐 LiteracyPlanet Teacher 대시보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으로 로그인을 하시면은 이렇게 새롭게 바뀐 Teacher 대시보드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뭐 리포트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학생들이 언제 로그인을 했는지, 얼만큼 학습을 했는지, 뭐 얼만큼 또 상승이 됐는지 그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뒤에서 리포트 부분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먼저 Student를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기존하고 똑같습니다. 기존하고 똑같고 학생을 추가하고 하는 것도 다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달라진 점은 바로 요겁니다. Set Learning Level. 네, 요 부분이 달라졌습니다. 그 LiteracyPlanet 영상을 보시면은 미션이라는 게 새로 생겼고, 그 미션은 만약에 이 learning level을 설정을 하지 않으면은 그냥 기존의 학생을 처음에 추가할 때 썼던 grade level로 자동적으로 설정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 학생이 2학년이나 3학년 수준보다 낮을 수도 있고 높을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이렇게 set learning level을 누르셔서 learning level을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년 이제 상반기에 그 placement test가 이제 LiteracyPlanet에 도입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학생들이 처음에 테스트를 보고 그 테스트 결과에 따라서 이제 learning level도 자동적으로 설정이 되도록 네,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뭐 그룹을 설정을 하셔갖고, 어떻게 보면 클래스죠. 그룹을 설정을 하셔갖고 학생들을 이렇게 집단으로 나눈 다음에 한 번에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룹을 이렇게 나누는 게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이따 teaching에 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클래스나 그룹을 만드는 거는 여기 Manage Class Group에 들어가셔갖고 new Class Group을 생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Teaching 탭을 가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기존의 Teaching 탭은 뭐 그냥 뭐 metrics 하고 뭐 word list, sight word 해갖고 정말 다양한 메뉴가 있었었는데 이번에는 되게 간단해졌습니다. 만약에 이 LiteracyPlanet 자체적으로 추천하는 미션 외에 만약에 내가 우리 그 그룹을 이제 나눠놓고 뭐 A그룹 학생들은 파닉스를 집중적으로 학습을 시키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여기에서 여기서 해당하는 그 미션을 선택을 선생님이 직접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택된 미션은 한번 preview를 통해서
AI says A.
어떤 게 진행이 되는지 미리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Aim. A.
이렇게 미리 살펴보면서 직접 진행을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요 미션을 학생한테 주고 싶을 때는 그 학생을 이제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클릭을 한 후에 Assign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은 이제 만약에 숙제나 아니면은 아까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만약에 학생한테 이 미션이 한 번에 다 보여지면 어떤 학생은 하루 만에 끝낼 수도 있고 뭐 어떤 학생은 벼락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이 상태에서 assign을 누르면은 바로 학생에게 보여주게 되고요. Change를 눌러서 시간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AI 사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12월 3일 6시부터 이제 학생에게 보여지게 되고요. 그리고 이거를 뭐 그냥 여기서 assign만 누르면은 이제 학생은 이거를 하게 될 거고, 근데 이게 만약에 뭐 과제다, 그래서 안 하면은 점수를 깎는다, 뭐 이런 과제를 주게 될 경우에는 이제 사라지는 시간도 같이 설정을 해갖고 이제 언제까지 데드라인을 주는 거죠. 이 안에 완료를 해라 해서 못하면은 어떤 벌점을 준다든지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assign을 준 거를 다시 빼고 싶을 때는 이 unassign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My Word Custom Spelling 같은 경우도 기존에는 이제 학생이 직접 만들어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선생님이 주고 그런 방법이 있었는데 바뀐 Literacy Planet에서는 이제 선생님만 그 스펠링을 만들어서 학생한테 줄 수가 있습니다. 방법은 똑같습니다. 기존과 역시 Custom Word List를 눌러서 Create Word List를 누르시고요. 그런 다음에 직접 뭐 하나씩 찾아갖고 하는 방법이 있고, 혹은 이렇게 먼저 네, list name을 지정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한 번에 여러 개의 단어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초등 800에서 가지고 온 다음에 이 단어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최소 4개에서 최대 30개의 단어를 한 번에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ulk import를 누르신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고 import를 누르면은 네, 기존과 달라진 점은 기존에는 그냥 단어만 들어갔었는데 이번에는 그 단어와 문장이 함께 들어갑니다. 이 문장은 이제 받아쓰기 할 때 쓰여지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직접 소리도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Act. And.
그리고 필요 없는 거는 혹시 뭐 잘못 추가했다 하면은 삭제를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리시다 보면은 이렇게 어떤 미션 template에 집어넣을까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요 첫 번째 word recognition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sight word 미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 유아 학생들 혹은 뭐 처음 영어를 배우는 학생들한테 좀 어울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lower primary냐 upper primary냐 해갖고 요거는 이제 좀 고레벨 학습들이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초등 저학년 아이들이 배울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save를 누르고 집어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ssign 버튼을 누르면 네, 역시 직접 어떤 게 나오는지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Look at the word.
Lamp.
네, 요거는 듣고 따라쓰기. 네, 이렇게 직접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주고 싶은 학생들 혹은 그룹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네, 이렇게 해서 assign 버튼을 눌러주시고 날짜를 지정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그냥 바로 assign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룹은 여기에서 이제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뉘어진 미션 외에 만약에 이제 각 국의 커리큘럼에 따라서 뭐 미국이나 영국 커리큘럼에 따라서 학생들에게 학습을 주고 싶다 할 경우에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호주, 영국, 미국 혹은 그 외에 다른 나라 국가까지 볼 수가 있으시고요. 만약에 요즘 이제 한국에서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영국 커리큘럼 중에 여기 Common European Framework 요 커리큘럼에 대해서 학생들에게 뭐 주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서 골라갖고 그 학생에게 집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역시 preview를 통해서 이 안에서 어떤 학습이 이루어지는지 보실 수가 있고요. 미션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클릭하신 다음에 assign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미션을 선생님이 직접 해주는 거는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어떤 특정 분야를 한 그룹 혹은 뭐 특정 학생들에게 계속 시키고 싶을 때 많이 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학생이 여기 LiteracyPlanet 시스템 안에서 자체적으로 제시돼주는 미션을 수행하게 놔두시다가 혹시라도 이제 아이가 부족한 점이 더 있고 훈련을 시켜야 되겠다 하실 때 이렇게 새로운 미션들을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리포트인데요. 자, 학생 리포트는 이렇게 학생 리포트를 개인별 리포트를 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혹은 뭐 그룹 리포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데모 계정이라서 학생이 뭐 학습을 하는 학생들이 많지가 않아서 한번 제가 다른 계정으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갖고 있는 게 다 데모 계정이라서 학습을 많이 한 학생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결과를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이렇게 학생을 고른 다음에 오버뷰를 누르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요약된 리포트가 나오게 될 거고요. Activity report 같은 경우는 이제 학생이 어떤 부분을 잘 못했는지, 이제 어떤 거를 했는지에 대해서 나오게 될 거고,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제 녹색 버튼이 이제 요 녹색으로 나왔을 경우에는 이제 이 학생은 이게 clear 된 거지만은 만약에 노란색일 경우에는 이제 일주일 뒤에 반복이 될 거고, 빨간색일 경우에는 다음날 바로 다시 반복 학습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해당 카테고리에서 학생이 얼만큼 학습을 했는지, 네, 그거에 대해서 이제 뭐 학년별로 그리고 카테고리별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 했을 때와 다시 했을 때의 차이점 그런 것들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시도했을 때와 최고점이 얼만큼 달라졌는지, 이 학생이 얼만큼 성장을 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요 improvement report에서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 admin 탭이 안 나오지만은 이제 관리자, 원장님이나 이제 학교 선생님 관리자 같은 경우는 이 admin 탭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administrator 여기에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이제 뭐 학생을 추가 관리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선생님도 역시 추가 관리, 그리고 클래스 추가 관리, 그리고 학생을 한 번에 여러 명 관리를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invite teacher 같은 경우는 이제 선생님을 이메일로 추가를 해서 이제 선생님을 이메일로 추가를 하는 기능입니다. Teacher 대시보드 설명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런 식으로 tutorial을 만들어 갖고
대시보드로 접속을 합니다. New LiteracyPlanet을 클릭합니다. Teaching을 클릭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tutorial을 제작을 해갖고 만들어서 저희 LiteracyPlanet 사이트에다가 올려놓을 예정이니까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이 tutorial을 보면서 한번 따라서 연습을 해보시고 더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는 저희에게 문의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추가적으로 tutorial을 만들거나 혹은 유선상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